에스티오는 증권형 토큰 발행을 의미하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전통적인 증권 즉 주식, 채권, 부동산 등을 디지털 토큰 형태로 발행하고 투자자에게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에스티오는 아이씨오라는 초기 코인 공개 방식과 유사하지만 증권법을 준수하며 투자자 보호와 법적 안정성을 갖춘 점이 특징입니다. 미국에서 증권형 토큰 발행 즉 에스티오는 새로운 자금 조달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 분야에서 에스티오를 활용한 투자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 예순세 개의 STO 거래소 중 열다섯 개가 미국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미국 STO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토큰 증권 플랫폼 아이엔엑스는 세계 최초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은 STO 거래소로 이십사 년 칠월부터 미국 인공지능 기업 엔비디아의 주식을 토큰화해 거래 중이며 부동산, 아트 작품 등 다양한 실물 자산을 에스티오를 통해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오를 통해 발행된 토큰은 자산의 일부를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나타내며 대형 상가 건물이나 오피스 빌딩을 소액으로도 분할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증권처럼 자산의 소유권이나 수익 배분에 대한 권리를 제공합니다. 규제 준수. 에스티오는 전통적인 증권 발행과 유사하게 증권법의 규제를 받습니다. 즉, 발행자는 증권 관련 법률과 규정을 준수해야 하며 이는 투자자를 보호하고 법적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로 인해 신규 암호화폐 자금 조달 방법인 아이씨오와 달리 법적 안전성과 투명성이 확보되며 에스티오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은 법적 보호를 받습니다. 자산 유동성 향상. 에스티오는 실물 자산 등을 토큰화하여 누구나 쉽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로 인해 자산의 유동성이 높아지고 투자 접근성이 향상됩니다. 전통적으로 유동성이 낮았던 부동산 자산 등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으로 발행하면 전 세계 어디서나 쉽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투명성. 에스티오는 블록체인의 거래 내역이 기록되므로 거래의 투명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네트워크 같은 플랫폼에서의 스마트 계약을 통해 토큰 발행과 관리를 자동화할 수 있어 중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에스티오의 단점. 규제와 법적 절차로 인해 발행 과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증가할 수 있음. 일부 국가에서는 아직 법적 지위가 불확실하여 글로벌 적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권형 토큰 발행 에스티오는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도입 및 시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에 이어 일본의 경우에도 이천이십 년 자금결제법 등을 개정하여 에스티오를 제도권에 편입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증권형 토큰의 발행과 유통이 법적으로 허용되었으며 일본 STO 협회를 통해 업계 표준화와 자율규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이천십칠 년부터 에스티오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여 증권형 토큰의 발행과 유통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투자설명서 면제 예외 조항을 도입하여 STO 시장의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STO 분야에 진입하여 블록체인을 활용한 건물 등의 매매와 같은 실물 자산의 토큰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럽투자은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억 유로 규모의 채권을 토큰화하여 발행한 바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이천십구 년 다국적 에너지 기업인 에네그라가 이더리움 기반 토큰으로 주식을 전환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폴리곤으로 이전하여 팔천오백만 개 이상의 이지엑스 토큰을 발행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현황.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금융위원회를 통해 증권형 토큰의 발행 유통 규율 체계를 발표하며 에스티오의 제도권 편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증권형 토큰의 발행과 유통에 대한 법적 기반을 마련하고 관련 시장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에스티오의 핵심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티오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실물 자산인 상업부동산을 디지털 증권으로 변환해 투자자들에게 제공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부동산 투자 방법과는 달리 높은 접근성과 유동성을 보장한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증권형 토큰 발행은 부동산 자산의 소유권을 거래소를 통해 쉽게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큰 상업 빌딩에 투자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누구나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시장의 문턱을 크게 낮추고 다양하고 작은 단위의 투자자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오를 통한 상업 부동산 투자는 투명성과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많은 규제를 또한 준수해야 합니다. 따라서 관련 법률과 규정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티오 모델은 큰 자산을 다양한 투자자에게 분배하는 동시에 블록체인의 특징인 실시간 거래 내역 추적을 가능하게 하여 믿음을 줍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는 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진행할 수 있고 자산 관리에 따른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에스티오가 향후 상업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바꿀 중요한 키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련 리스크와 법적 구속력 등을 충분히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앞으로 이 시장의 발전 방향과 변화가 투자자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할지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정확한 정보 파악을 기본으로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 판단만이 성공 투자의 지름길입니다.